짜장면 시키라니까.
아이, 됐어. 애들이 다 피자 먹겠다는데.
그럼 어? 당신 차랑 내 차랑 윤영이 차 가지고 가면 되겠다.
아, 무슨 차를 그렇게 많이 갖고 가?
아, 내 말을 들어.
한 대만 가도 돼.
그런 데는 저 승용차 갖고 가야 좋다니까.
아니, 제가 바람 부리는 거니?
아니, 제 옆에 있는데 제가 바람이야.
어, 그렇게 생겼다.
아.
아니, 그건 왜 들고 들어와?
어, 하도 잎이 좋아서 여기다 놓으려고.
아, 그 큰 건 왜 들고 들어와? 놀 데가 어딨다고.
왜? 여기다 놓으면 되잖아.
아이, 참 거치장스럽게.
아빠 거기 놓지 마세요.
왜? 보기 좋지 않냐?
아, 갖고 나가. 이건 뭘 갑자기 들고 들어와가지고선.
어, 입이 다 떨어진다.
야댕. 아, 아, 얼른 갖고 나가요. 야, 윤영아, 저 빗자루 갖다 저거 좀 쓸어라.
아, 청소기를 돌려야겠는데?
아, 뭐해? 빨리 갖다 놔.
아이,
야, 넌 왜 그러냐, 애가?
네?
네가 마음에 들어서 들여놨으면 거기다 놓으면 되지. 왜 또 들고 나와?
아니, 이게 지저분해진다고 치우라고 해서요.
너 요즘 하는 짓이 왜 그래?
왜요?
너는 이 집안의 가장이야. 어째서 가장이 그렇게 힘이 없어? 홍렬이가 속리산 가자 그러면 속리산 가고, 피자 먹자면 피자 먹고, 화분 내놓으라 그러면 화분 내놓고.
아, 그럼 어떡해요? 제가 얘기를 해도 다들 제 얘기를 듣질 않는데요.
왜 그렇게 됐어? 왜? 왜 그렇게 살아?
뭐 전들 그러고 싶어서 그래요. 제가 뭐 의견을 내놔도 맨날 아버지가 다 결정을 해버리시고 그러니까 점점 제 말발이 서질 않죠.
어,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전부 나 때문이란 말이야?
뭐 저한테 결정권이라는 게 없으니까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뭐 어차피 아버지 결재가 떨어져야 되니까 다들 제 얘기는 무시하죠.
아, 그래서 그렇다. 그럼 앞으로 너한테 결정권을 주면 잘 해나갈 수 있겠냐?
네?
가장 노릇 제대로 할 수 있겠어? 이 집안을 제대로 끌고 나갈 수 있겠느냐고.
아, 그럼 그걸 제가 왜 못해요? 제가 나이가 몇인데요 지금. 참.
그래, 알았다.
네?
의사결정권이요?
그래, 지금까지 우리 집안이 이 체계가 너무 없었어. 분명히 주현이가 이 집 가장인데 솔직히 가장 대접을 못 받았다 이런 말이야. 이건 우리 집안의 큰 문제야.
아이, 뭐 그게 큰 문제가.
아, 시끄러 시끄러. 그러니까 앞으로는 우리 집안 모든 문제에 관한 최종 결정권은 주현이가 갖기로 한다. 알았냐?
그리고 모두들 문제가 생기면 우선 주현이하고 상의를 하고 주현이가 결정을 하면 무조건 거기에 따르는 거야. 토를 달지 말고. 나도 앞으로는 주현이가 결정하면은 한치 이의 제기하지 않고 주현이 결정대로 따르겠어. 알겠냐?
네.
아빠! 아빠, 아빠!
어, 왜?
아, 우리 방에 물 새요.
뭐?
뭐?
응?
아, 물 새요. 방바닥이 다 젖었어요.
아니 무슨 일이야? 어?
안에서 터진 것 같은데 이게.
아니 웬일이야 이게. 어떡하면 좋아?
음.
어, 아무도 안 봤는데요?
어? 아니 묻는 데가 하나도 없니?
응.
없겠지. 지금이 몇 시인데.
아, 이거 어떡해? 밤새 계속 새겠네.
우리 어디서 자요?
뭐 네. 일단 대충 이렇게 막아놓고 밑에서 자야지 뭘.
아, 진짜 이러다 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거.
예. 관 하나가 터진 것 같은데요. 방바닥을 좀 뜯어서 일단 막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바닥을 또 아이고 괜히 건드렸다가 다 망가뜨리면 어떻게 하려고.
아, 그래요. 내일 사람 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요.
뜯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할 줄도 모르면서.
아니, 뜯어서 새는 관을 찾아
아이 글쎄 안 된다니까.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막아놓고.
그래, 일단 막아놓는 게 낫지 않겠어?
뜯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뜯어? 네 생각이 그래? 그럼 그렇게 해야지.
네?
에?
뜯는 게 좋다 이 말이지.
네, 뜯고 새는 관을 찾아서요. 임시로 막아놓으면 더 이상 새는 걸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안 돼. 이렇게 괜히 일만 벌리고.
아, 그렇게 그냥 기술자거나 뭐.
아, 시끄러. 군소리 하지 말고 주현이 얘기대로 해. 주현이 가장이.
그렇게 해보죠 뭐. 야, 영삼아, 너 나하고 같이 좀 뜯자. 인삼아, 너 지하실에 가서 햄하고 망치 좀 갖고 와라. 아, 자. 야, 그거 쓰러담아, 쓰러담아.
아유 시끄러워.
깨지는 거.
아니 잘 되고 있어?
아, 잘 돼, 잘 돼.
너무 많이 깨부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문제 없어.
잘 되고 있냐?
모르겠어요. 저러다 저거 다 망가뜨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나도 걱정돼.
나도 주현이 한번 믿어봐. 다 생각이 있으니까 그렇겠지 뭐.
아무래도 저거 저러다가 내.
너 애미, 네가 그 애비를 못 믿으니까 애들이 이렇게 애들을.
아니 사람을 부르셔야지 어떻게 방바닥을 이렇게 깨놨어요?
아니, 물이 너무 많이 새길래.
아유, 이러다가 집 무너져요, 집.
아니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요?
아, 천장이 약해져서요. 일단 방바닥 수리할 때까지 여기 받침목으로 받쳐놓고 그 약해진 데가 없나 살펴봐야죠.
아이, 그렇게 내가 나중에 하라니까 괜히 뜯어가지고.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래.
아니, 더 놔두면 그냥 물이 너무 많아서 큰일 날 것 같아서요.
그래 그래. 판단이 약간 흐려질 수도 있는 거지 뭘 그래. 아, 그런 거 일일이 신경 써가지고 언제 그 많은 결정을 내리냐. 괜찮아. 어. 그래도 난 네가 자신 있게 밀어붙이는 게 그게 더 보기가 좋아.
네.
음, 다 고쳤냐?
몇 시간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누구세요? 누구야?
안녕하세요.
어머나. 아니 진수 엄마가 웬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좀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
아니 뭔데요? 다른 집에 맡기라고 그러죠 뭐.
그래. 사정이 안 된다 그러면 되지.
아유, 그래도 봐주지. 진수 불쌍한데.
무슨 일이야?
아니 저 진수 엄마가 뭐 친정 엄마가 편찮으셔갖고 며칠 병원에 가 있어야 되는데 애를 맡길 데가 없다 그러네. 시댁은 다 여행 가고. 아 그래서 애를 뭐 한 이틀만 봐줄 수 없냐고 그러고.
아, 그럼 봐줘야지, 이웃인데.
아니 봐주는 건 어렵지 않아. 내가 눈병이 걸렸더라고.
눈병?
애 집에 들어오면은 집안을 다 돌아다닐 텐데 그러다 괜히 우리 식구까지 다 눈병 나면 어떡해. 안 된다고 그래야지.
그래. 안 됐지만 뭐 할 수 없지 어떡해.
아니, 그래도 그런 것 때문에 안 봐주면 이웃끼리 욕먹을 텐데 맡아주지.
응?
맡아줘?
예. 아, 그 눈병 때문에 애를 안 맡아준다는 게 좀 그렇지 않아요?
아니 눈병 그게 얼마나 잘 없는데.
맞아요, 안 돼요.
아, 꼭 옆에 있다고 없는 게 아니야. 잘 씻고 잘 닦으면 괜찮아. 아, 그건 그런 거 가지고 안 맡아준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결정한 거야 지금?
아, 맡아주죠 뭐.
옮을 텐데.
아, 맞아요. 눈병이 얼마나 잘 없는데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렇게 해. 괜찮아.
그래. 가장이 결정하면 따르는 거지. 그렇게 해.
아버님.
아, 괜찮아 괜찮아. 가서 빨리 맡아준다고 그래.
그래. 가서 애 데리고 와라. 괜찮겠지 뭐.
아,
야, 자꾸 비비지 마. 더 도져.
아, 가려워서 미치겠어 진짜. 아,
아, 나도 가려워. 아.
아니, 너도 가려워? 너도 옮은 거야?
모르겠어요.
이게 뭐야 도대체. 내가 다 옮는다 그랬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온 식구들 다 걸려가지고서는.
그걸 그게 될 줄 알았어.
아, 됐다. 지난 일을 가지고 뭐 그렇게 말이 많으냐. 주현이 이렇게 옮을 줄 알았냐?
그러니까 생각이 없는 거죠. 눈병이 얼마나 잘 없는데.
그래서 됐어. 가정에 한번 결정하면 그렇게 따르는 거야. 아, 살다 보면 잘못 판단할 수도 있는 거지. 그때마다 원망을 하면 그거 어떻게 하냐?
야, 아, 자 배낭들 내리고.
근데 아무래도 비 올 것 같아요.
그래, 비구름인데 비 올 것 같아요.
아, 예보엔 비 안 온다고 그랬는데.
괜히 올라가다가 비만 쫄딱 맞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올라가지 마요.
진짜 비 올까?
아, 예보에서 비 안 온다고 그랬는데요, 뭐.
아무리 안 온다 그랬어도 하늘을 보세요. 올 것 같아요.
아, 저 퍼볼 것 같은데. 안 되겠다. 내려가, 내려가.
아, 그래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것 같아요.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야, 조용히 해. 너 주현이 어떡할래?
아, 내려가야 된다니까.
아, 결정을 해봐. 올라가 말어.
아, 올라가지 마요. 아무래도 비 올 것 같은데 이거. 아, 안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빨리 말해봐.
아, 일단은 올라가죠.
올라가? 비 오면 어떡해?
아, 올라가요. 뭐 안 온다고 그랬으니까 안 오겠죠, 뭐.
아, 올 수가 없어요. 아, 뻔한데.
야, 야. 주현이가 결정을 했으니까 따라. 자, 올라가 그럼.
자, 가자.
아, 비 온다니까 딱 보면 모르나?
야, 올라가.
어, 야, 야, 피해, 피해. 내려가, 내려가, 일단 내려가. 비 많이 올 것 같다 이거. 내려가.
야, 인섭이 형섭이 너무 가라요.
아, 차가. 아유, 괜찮으시겠어요? 얼른 닦으세요 이걸로.
아유, 그렇게 비가 온다 그랬잖아.
아, 예보에서는 안 온다 그랬는데.
아유, 딱 보니까 비구름이던데.
아, 이게 뭐야, 괜히 교생만 하고.
아, 도대체 무슨 그거로 비가 안 온다는 거야? 보면 모르나?
아, 됐어, 됐어. 결정하고 따랐으면 군소리 좀 하지 마라.
와, 제대로 하는 게.
너무 춥다. 이거 몸살 걸리면 안 되는데. 아우, 어디다 말리지?
정말. 아,
에이, 그 자식. 결정을 해도 꼭 그 모양이야. 뭐라 그럴 수도 없고.
아우, 이제야 비가 그쳤네.
야, 비 그쳤다.
아니 어디로 갈 거야? 추어탕 먹으러 간다며?
아, 아주 유명한 집이 있대. 다들 내 차 따라와.
아, 길은 잘 알아?
아, 지도 보고 가면 돼. 자, 와.
어디냐? 왜 이렇게 멀어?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보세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차 좀 세워봐. 이 길이 맞아? 이 길 아닌 거 아니야?
아니, 맞는데, 지도 보면.
아닌 것 같은데요. 아까 그 가게 아줌마가 십 킬로미터 지나면 나온다는데 벌써 한 이십 킬로미터 지났잖아요.
아, 지도 보면 아직 아닌데. 아.
아이, 거참 아까 그 길에서 좌회전 했었어야 된다니까. 다시 돌아가.
더 갔다가는 돌아오기도 힘들 것 같은데요. 일단 돌아가죠.
아, 어디까지 갈 거야 도대체?
아,
너 확실하긴 한 거야?
에, 확실한 것 같은데.
결정해 그럼. 계속 가.
아이, 돌아가자니까.
아, 좀만 더 가다가 우회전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계속 가봐.
아닌 것 같은데.
아,
계속 가. 결정한 거야?
예.
가자 그럼.
아, 아무래도 아닌데.
아, 그 형 말만 들을 게 아니라.
아, 계속 가. 주현이가 가자 그러잖아. 결정한 거야. 따라와. 아, 이거 왜 또 이런 데가 나와? 여기 어디야?
아, 이상하다. 여기가 아닌가?
어떻게 된 거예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나도 모르겠다.
아, 도대체 벌써 몇 시간째야?
아, 유턴해서 우회전하면 될 것 같은데요.
유턴해서 우회전해? 결정한 거야?
네.
야! 유턴해서 우회전해!
어디까지 가 진짜?
아, 어째 점점 숲이 나와.
아이, 그 이상하다. 여기가 아닌가? 아이고, 돌아 나가야겠다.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어디야? 어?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여기가 어디지? 아이씨, 모르겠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아, 형 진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지금 이게 몇 시간째야? 어?
키 줘라. 네. 도저히 안 되겠다. 너 아무래도 안 되겠지? 너도 인정하지?
아, 저기에요. 저기서 우회전해서 가면 돼요.
아, 이제 사람 사는 데가 보이네. 아,
그게 형한테 리더를 맡기면 어떡해요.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네요.
그래? 아이고, 나도 이게 편하다.